네, 사연과 함께 종목 상담해드리는 시간, 선생님 질문 있어요 시간입니다. 오늘도 제가 한번 질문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혼자서도 잘 먹고 잘 노는 혼밥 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말 혼자 밥도 잘 먹고 영화관도 잘 가고 여행도 잘 가는 정말 혼자서 뭐든 잘 즐기는 성격이에요. 외롭지 않냐고요? 아니요. 누구한테 간섭받을 것도 없고 제가 원하는 것만 쏙쏙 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선생님 혹시 혼밥 잘하세요?
아, 저 혼밥 굉장히 잘합니다.
굉장히까지 잘합니까?
예.
저도 잘하긴 하는데 그럼 저희는 같이 만나기보다는 1인 식당에 가야겠네요.
그쵸. 약간 일본식이긴 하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예.
자, 그중에서도 저는 특히 혼자 영화 보는 걸 좋아합니다. 좋은 자리 잡기도 좋고 영화에 집중도 더 잘 돼서 뭔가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그렇게 혼자 본 영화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최근에 본 인사이드 아웃이네요. 1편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2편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라고요. 내용은 스포가 될 수 있기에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주 예의가 가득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영화는 다가올 추석에 맞춰서 개봉한다는 베테랑 2입니다. 1편의 흥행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자, 제가 이렇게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CJ CGV를 포트폴리오에 담게 됐는데요. 최근에 이 제 CJ CGV 주가가 또 참혹하더라고요. 제 매수가는 19,500원에 비중 20%인데요. 현재 주가는 그냥 보고 싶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OTT 시장이 너무 커져서 사람들이 영화 보러 잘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우리나라 영화 시장은 그냥 망한 걸까요? 저는 아직도 잘만 보러 다니는데 말이죠. 제가 암만 뭐든 혼자 잘하는 스타일이라고 하지만 주식은 혼자 하기에 굉장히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 CJ CGV 기업 전망과 가격 전략 부탁드려요. 우리 선생님 대응 듣고 불금이니까 오늘도 혼자 심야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혼영을 굉장히 또 잘하시는 분의 사연이었는데요. 혼자 영화 보는 것도 잘하실까요?
아, 그럼요. 영화는 또 혼자 집중해서 봐야 또 재밌기도 하거든요.
또 혼자도 되게 즐기시나 보는데 아이신가요?
예. 네, 아이 맞습니다.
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
저도 되게 잘 보거든요. 근데 또 영화관에 가면은 이 OTT가 주지 못하는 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 빨려 들어가는, 이 집중하는 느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저도 참 영화관 좋아하는데 이 CJ, CGV의 주가가 좀 많이 그걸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 기업 전망 여쭤보셨는데 어떻게 보실까요?
음. 일단은 CJ, CGV지 않습니까?
네.
혹시 앵커님 CJ가 어디 약자인지 아세요?
저 잘 모릅니다.
네, CJ의 약자는 사실 제일제당.
제일. 맞아, 맞아.
맞죠?
네.
네, 제일제당의 약자예요.
네.
그래서 왜 제일제당의 약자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일단 CGV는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돈을 실질적으로 벌어주는 데는 제일제당이에요. CJ그룹에서 그 돈을 벌어다주는 비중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CJ라는 약자도 제일제당에서 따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실제적으로 수혜를 받았던 부분도 우리가 실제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돈은 제일제당이 많이 벌어다줘요. 왜? 해외에서의 수요도 많이 증가했고 우리가 그동안 설탕에 대해서도 수요가 해외에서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전망으로 보자면은 지금은 또 제로 슈거 시대이기 때문에 이 제일제당에만은 또 기댈 수가 없는 의견을 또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도 수혜를 받았던 것도 CJ CGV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또 6년 동안이나 적자 그리고 손실을 기록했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 CJ CGV가 지금 자금을 부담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CJ CGV가 차입금을 상환을 해야 하는데 규모가 너무 크니까 유상증자를 계획합니다. 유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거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계획을 하고 다른 대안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유상증자를 계획을 하고 작년에 계획을 했는데 올해 이제 성공을 했죠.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개선이 조금씩 되면서 재무상환 부분에서도 개선이 됐죠. 그래서 외부 차입금을 좀 더 늘릴 수 있게 되면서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추세였고 지금은 또 시장의 밀림에 따라서 같이 약간은 밀려주는 모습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재무상환 부분에서도 개선이 되는 기대감 속에서도 우상향으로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음이 좀 아픕니다. 시장이 좀 눌리고 우리 시청자분이 고점에서 매수하시고 그런 부분이 조금은 마음이 아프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직접적으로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J그룹이 돈 벌어주는 곳은 제일제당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제일제당을 제외하고 CGV는 어떻게 벌었냐라고 보신다면 이제 티켓값 뭐 그렇게 벌어서 살아남긴 했지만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았어요. 부채 비율이. 이 부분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좀 전략을 좀 세워보는 쪽으로 CGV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장금리가 조금씩 하락을 하고 하면 좋겠지만 이제 고금리 신종 자본증권을 개선을 하면서 조기 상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 금리도 이제 조금씩 하락하면서 만기하는 고금리 차입금을 저비용으로 상환하는 전략으로 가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도 쭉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면은 그래서 부채가 있었던 것을 유상증자로 상환을 하면서 주가가 조금씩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거는 우리 시청자분이 고점에 매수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먼저 기업 분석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6년 동안 계속 적자였고 3년 연속 적자였습니다. 게다가 2021년 4분기에는 지금 보시면은 마이너스 2,400억이었어요. 매출액은 7,300억이었죠. 이 영업이익이 적자였고 2022년 4분기에도 적자였지만 2020년에도 적자였습니다. 하지만 2023년 4분기에는 어떻죠? 흑자로 점차 전환을 했어요. 여기서도 우리가 외부 차입금을 조기 상환을 하면서 고금리에서 이제 고금리 상환 차입금을 우리가 금리에 대한 변동에 따라서 좀 더 빠르게 상환을 할 수 있는 전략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조금 이제 실제적으로 금리가 이루어졌을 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번 연도 하반기에서 내년까지는 좀 기다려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적자, 그러니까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고 있어요. 게다가 2024년 estimate 추정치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매출액이 무려 2조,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1,200억으로 기록이 될 전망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부채 비율이 조금 높습니다. 이 부분이 부채 비율이 좀 높죠. 민트색이 부채 비율이고 파란색이 유동 비율인데, 유동 비율이라고 하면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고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우리가 해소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 CJ, CGV 또한 우리 시청자님이 매수하신 평단가까지는 많이 오지만 지금까지는 우리가 조금 많이 눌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6,300원이에요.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다면 저는 이런 전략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다면 추가 매수를 하신 다음에 우리 시청자님 평단가 가까이 왔을 때 전략 매도하는 것을 저는 제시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사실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 매수 전략이 조금 적절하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도 하반기 그리고 비중 확대 홀딩 전략으로 이번 연도 하반기에서 내년 초까지는 좀 기다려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CJ, CGV 코로나 때 아무래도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았겠죠. 그러면서 적자를 피할 수가 없었는데 올해 유상증자 이후에 좀 개선이 되면서 재무적으로 좀 나아진 상태라고 합니다. 아직 부채 비율이 남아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회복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말씀 주셨고요. 금리적인 면에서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기대감보다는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가 정말 됐을 때의 상황이 조금 더 좋겠죠. 우리 시청자님 추가 매수할 여력이 있으시다면 추가 매수한 다음에 평단가 가까이 왔을 때 전량 매도하라는 가격 전략 주셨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